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메라가 어색한 남자는 자기소개를 시작합니다.
을지로에서 요리하고 있는 양영후라고 하고요. 자기소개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 <laughs> 원래 요리사는 아니었는데 한 10년 좀 전부터 요리하기 시작해서 미국이랑 남미랑 스페인 뭐 이런 데서 요리 공부하고 한국에 들어와서 회사 다니다가 회사 그만두고 이제 제 업장을 가지게 되네요.
여러 나라에서 요리를 공부했다는 남자. 이 남자는 지금 을지로에서 타파스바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참 가게 컨셉이 여러 번 바뀌어가지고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처음에는 을지로가 약간 레트로한 느낌의 한 30대, 40대 직장인들 위주로 손님들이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은 와인바로 시작했습니다. 계절별로 그에 맞는 계절 재료를 가져다가 계절 요리를 하는 와인바로 시작을 했는데요. 시장이 엄청나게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변화, 쉬우면서도 어려운 단어. 변화에 적응하는 이들은 살아남지만 적응하지 못한다면 살아남지 못한다. 이 영상을 기획하게 된 이유입니다. 화려했던 과거를 뒤로하고 변화 속에서 설 자리를 잃어버린 더 이상 숨고 싶지 않은 숨은 가게들을 찾아가는 재슐랭가이드 시작합니다.